서구 가정지구에선 아파트 공사장에서 날리는 먼지 때문에 주민들의 불만이 커져가고 있습니다. 한여름에도 창문을 열지 못하는 정도라는데요. 참다 못한 주민들이 거리로 나섰습니다. 배상민 기자입니다.
서구 가정지구의 한 아파트 단지. 이 아파트에 사는 칠십 대 할머니는 최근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. 바로 아파트 맞은편에서 진행되는 공동주택 건설공사 때문입니다. 각종 중장비들이 오가고 콘크리트 타설, 토목 공사가 한창인 현장. 해당 아파트 인근에서 공동주택 공사가 진행 중인 곳은 세 곳이나 됩니다. 시도 때도 없이 이어지는 공사 소음은 물론 공사장에서 날아오는 먼지 때문에 한여름에도 창문을 닫고 지내야 한다며 하소연합니다.
아파트 짓고부터 그냥 이렇게 소음도 클 뿐더러 그냥 그래도 물이라도 좀 자주 뿌려주면은 사람이 숨을 쉬고 살 텐데 숨을 쉴 수가 없는 거 보시다시피 저 문, 창문 저거 저거 하나를 의지해가지고 사는 거예요. 그런데 거기서 먼지가 확 차가 큰 차가 오면 날라 들어가니 얼마나 사람이.
결국 참다 못한 주민들이 거리로 나섰습니다. 주민들의 불편에 대해 건설사의 대책 마련을 촉구하기 위해서입니다. 무더운 날씨에 어르신들까지 불편한 몸을 이끌고 집회에 참여했습니다.
주민들이 뭐 진짜 소음이나 분진 때문에 피해가 너무 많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는 주민들이 계속, 계속 여러 차례 저희가 이제 건설사 뭐 협상을 좀 하려고 이게 여러 차례 저희 지도를 했는데 전혀 의지가 없어요, 건설사들이. 그래서 저희가 오늘 이제 처음 이제 집회를 하게 되었습니다.
아파트 입주민과 건설사 관계자가 다음 주 만날 예정이어서 문제 해결의 실마리를 찾을지 주목됩니다. 티브로드 뉴스 배상민입니다.